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24장 17절에서부터 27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경고하시는 분입니다. 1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옛날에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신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에도 경고하십니다. 그걸 듣고 잘못을 깨달아 회개하고 회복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어떤 심정으로 보실까요? 자기 말을 좀채 안 듣는다고 하나님이 기분 나빠하실까요? 제 생각엔 하나님이 기분 나빠하시기보다는 애간장이 타실 것 같습니다. 마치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의 심정이랄까요? 걔들은요, 부모 말을 진짜 안 듣습니다. 말을 들으면 무슨 큰일이 나는 것처럼 진짜 안 듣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좋게 타일러도 끄떡도 안 합니다. 이런 자녀를 보는 부모의 심정은 진짜 애간장이 탑니다. 왜냐하면 걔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지 훤히 알기 때문입니다. 자기 백성들에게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심정도 이러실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되는지 훤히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다 하다 안 되면 결국 매를 드십니다. 근데 참 안타깝게도 인간은 혼이 좀 나봐야 정신을 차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다시 하나님을 찾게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듣기 좋은 말만 들은 요아스 왕을 볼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요아스 왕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가 버린 여호와의 전은 그가 어릴 적 하나님의 은혜로 목숨을 부지했던 곳입니다. 또 정성을 다해 보수했던 곳입니다. 그런데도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먼저 지난 40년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인도해준 여호야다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홀로 서기를 시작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신앙이 별로 안 좋았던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그가 듣기 좋은 말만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기에게 절하는 우상 숭배자들의 달콤한 말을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듣지 않았습니다. 우상 숭배는 항상 나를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우상은 인간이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것들과 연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과 돈과 권력 같은 것과 연결돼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언제나 나쁩니다. 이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합니다. 우상의 달콤한 유혹을 뿌리쳐야 합니다. 듣기 싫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슬픔을 잘 받아들이자입니다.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하나님은 죽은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를 선지자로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요아스 왕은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이 만행에 무리들이 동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왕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왕에게 속한 백성들도 함께 듣지 않습니다. 또 함께 범죄합니다. 놀라운 건 요아스 왕이 스가랴를 죽인 것입니다. 그곳은 여호와의 전으로 요아스 왕이 어릴 적에 스가랴의 아버지인 여호야다에게 보호받던 곳입니다. 자기에게 은혜가 베풀어진 곳입니다. 하지만 요아스 왕은 거기서 은혜를 원수로 갚습니다. 이 스가랴처럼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많은 선지자들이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선지자도 인간인지라 버림받으면 슬픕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아 말씀을 전할 때 누군가는 그걸 듣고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그러면 참 기쁩니다. 하지만요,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누군가는 듣지 않고 목사를 버립니다. 그러면 참 슬픕니다. 이미 각오한 일이지만 그래도 막상 당하면 참 슬픕니다. 그것이 운명이라면 잘 받아들여야겠습니다. 이런 저를 하나님이 알아주실 테니까요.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경고하시는 하나님, 목사로서 각오한 슬픔을 잘 받아들이게 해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 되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